혹시라도 총선 때까지 못 끌어내리면은 저는 이 방법을 쓰겠다. 한동훈이 지금 오늘 이 여의도 연구소에서 강남 쪽에 배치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한동훈이 강남 서초 쪽에 출마하면은 내 바로 그냥 내가 그쪽으로 출마해서 한동훈이 바로 쓰러뜨리고 끝내버리겠다는 겁니다. 한동훈은 요것만 나오면 바로 도망갈 거기 때문에 입도 못 열고 도망갈 겁니다. 예, 이렇게 끝내버리겠다 나는. 그러니까 최소한 총선 때까지 뭐 나는 끝낼 자신 있는데 못 끝내더라도 총선 때 내가 직접 절로 들어가서 한동훈을 끝내면서 그것을 정리하겠다는 얘기예요. 요거는 제가 이제 손혜원 씨한테 힌트를 받았는데, 아니 총선 많이 남았잖아요. 아, 그래도 미리 이렇게 이 방어막을 쳐놓는 게 좋겠다. 그래야지 저놈들이 이 카드를 버리는 거거든. 한동훈은 총선 나오면 나한테 죽는다. 얘는 눈도 못 쳐다보고 도망갈 거예요. 아니 출마가 안 돼. 출마가 불가능해. 출마가. 지금 박지원 씨가 그 손혜원 씨가 목포 나오면 죽인다 그러니까 지금 빙빙 돌잖아요. 내가 이제 그걸 벤치마킹해서 한동훈 나오면 내가 어디든지 나가겠다는 건데, 현재 한동훈은 아마 강남 서초 얘기 나오잖아요. 송파까지. 한동훈이 출마하면 내 그 지역구 들어가서 내가 끝장내겠다는 거 아니야. 나 한 명이라도 끝장낼 수 있어, 한동훈이는. 근데 내가 출마해서 한동훈한테 이거 가지고 얼굴에 집어던져서 끝장내는 것보다 왜 지금 김의겸이, 최강욱이, 이탄이 한동훈한테 이거 얘기 안 합니까? 이거 다 들어갔어. 민주당 법사위원한테 내가 다 줬어. 직접 준 사람은 김의겸이고 최강욱 다 알고 있어요. 여러 명이 전화 때려서. 왜 이거 얘기 안 해? 어? 결국 한동훈과 같이 박근혜 탄핵 과정에서의 조작날조 수사의 공범들이니까 얘기 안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됐는데 또 한동훈에 대해서 한동훈이 저지른 범죄를 같이 은폐하겠다. 그러면 한동훈 대통령 되는 거지. 또 한동훈 장관 탄핵해. 지금 이건 가지고. 탄핵하고 한동훈이 덤벼? 이걸로 때려 죽여 한동훈이. 이걸로 안 하잖아요. 한동훈 때려 죽일 무기가 있는데 안 하잖아. 그건 뭐란 얘기입니까? 한동훈과 한패란 얘기지 무슨 얘기야. 딴 얘기를 해. 그리고 내가 아무리 봐도 민주당은 한동훈이나 윤석열과 한패이기 때문에 지들끼리 밥그릇 싸움하는 거지 실제로 지들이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는 서로 은폐해주기 때문에 내가 직접 나가겠다는 거야. 민주당 애들이 한동훈을 슬슬슬슬 도망다니면은. 가급적 그 강남 서초에다 꽂아라. 강남 서초에다 꽂으면 나도 편하고 어차피 거기가 서울의 보수의 성지이기 때문에 나는 가서 누가 진짜 보수인지를 한 2, 3일 만에 내가 입증을 해서 게임을 끝내려고 그러니까 강북 같은 데 꽂지 말고 강남에 꽂아, 강남에. 그리고 강남에 꽂아야지 내가 그 민주당 그 떨거지를 걸거치지 않고 내가 하기가 편해요. 보수 성지에다 꽂으라고. 아니면 대구로 나오던지 자신 있으면. 대구의 박근혜 지역구 근처 나오던지.